아, 뭔데 이거 번개. 어, yes! 어? 이게 뭐야? 왜 미확인이야 이게? What the fuck? 야, 물약도 파란색이 있어? 물약 unique도 있다고? 와, 얘네 진짜 미친놈들이다. <laughs> 와, 이건 좀 상상 초월인데 이거는? 와, 이거 지린다 이번 거는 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이거. 이게 뭐야? 타락했는데? 이게 뭐야?
When I'm ready and
보관함을 열라고요? 보관함? 아! 회복 토템 최대치 플러스 1, 토템 지속 플 4초간 지속. 바알이! 아니 그러면 잠깐만, 이거 지금 디아블로랑 세계관이 똑같은 거예요? 바알이 갑자기 왜 나와? 아, 이름만 똑같아요? 아. 아이씨, 뭐야 이거 쓰레기잖아. 해골 장군, 해골 마법사, 해골 병사 다 되는 게 아니었어? 스킬이 두 개를 꺼내세요? 두 개를 꺼내라고요? 아! 바알 스킬은 기본 스킬 바로 사용 가능으로 바알 법을 잡으면 오래 가능합니다. 이러다 감사. 헐, 님들아 할 게 많다. 아니 뭐 할 게 존나게 많은데 그냥 이거?
Your trouble.
이게 뭐야? 이동 속도하고 이거가 증가되는 게 저한테 계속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 지금 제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싸울 때 계속? 아, 다른 애들 또 보관할 때 있어? 아, 그래? 세 명 다 터치하면 스킬 포인트 2 준다고? 근데 설득시키려면은 좀 뭐 맛있는 걸 좀 주면서 설득시키던지 별 얘기 안 하고 그냥 다짜고짜 자기 패밀리에 들어오라고 이러면은 같이 일 못하지. 그렇지 않아? 아니 뭐 기본적으로 한 목걸이 하나 딱 전설 하나 주면서 아, 우리랑 같이 일해달라 이래야지 좀 같이 좀 하든 말든 좀 고민이라도 좀 하지. 이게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다짜고짜. 아, 스킬 포인트 7개나 남았는데 근데 나 궁금한 게 얘는 지금 물리 피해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마법 피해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마법봉에 물리 빌드가 따로 있어요? 아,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찍으려면 이거 4개를 다, 이거 5개를 다 찍어야 되는 거야? 아, 둘 중에서 하나를 찍어야 되는 거야? 아, 뭐야? 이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와, 잠깐만. 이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아니면 이것도 반환 포인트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들어?
아, 진짜 씨. 어? 아이템 발견하는 희귀도 14% 증가? 원래 쓰던 목걸이 쓰라고요? 매창으로 꿀 빨면 안 돼? 아, 뭐야? 어? 모든 능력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좀 지리는데? 감전된 적을 처치 시에 태풍을 생성시키고 태풍 생성된 게 0.2초마다 적을 때린다는데요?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진다고 이거? 야씨, 바로 가. 바로 let's get it. 못 참지. 잼은 NPC가 파니까 한 번씩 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천둥도 또 있다 여기 얘한테. 아, 파는 잼이 또 달라요? 어허. 아, 그러면은 보통 어떤 식으로 써요? 그러니까 이게 한쪽에다가는 메인 스킬 하나 쓰고 한쪽에다가는 버프 스킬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메인 스킬로 따다다다다 잡는 그런 식으로 들어가나? 피우는 사람 맘이라고? 그러면은 마법봉은 3소켓까지밖에 안 나와요? 헐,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아, 메인을 6소켓에다 껴요? 아, 이해 완료. 그럼 대략적으로 마법봉에서는 그냥 마법봉 옵션이 좋은 거를 선택을 하고 갑바를 6소켓짜리 파란색을 얻는 게 좀 중요한 거네. 그러면? 파랑 다섯에다 뭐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이러면은 결국 6개를 꽂으려면은 내가 메인으로 써야 되는 녀석들을 일단 억지로 우겨 넣어가지고 그걸 레벨업을 시켜놓는 게 그럼 중요한 거겠네. 해안들이 진짜 레전드네요. <laughs> 이거를 다 업그레이드 시켜서 나중에 6소켓짜리 갑바를 얻어서 그 갑바에다가 넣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된다고? 엄청난 게임이로군. 이것이 10년의 역사란 말인가? 선생님 재밌는데요? 그 디아블로 괜히 한 것 같은데요? 게임이 차원이 다른데요 이거? 이거 왜 10년 된 게임이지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아, 그래요? 매핑 들어가면은 대체 눈이 얼마나 돌아... 아니면 얼마나 하길래 그래? 나 지금도 근데 디아블로랑은 차원이 다르지 않나? 어떻길래? 궁금하다. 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이렇게 다 나를 흥분시키게 하는 거지? 어? 알리라는 나랑 같은 위천에 얘는 돌만하지 않나? 이거 스킬 두 개보다 이거 그냥 끼는 게 더 나을지도? 뉴비일 때는? 나중에 얘 죽일 수 있나요? 지금 돕다가? 가능해? 어, 그럼 지금 도울래.
POE맛 괜찮으신가요? 어? 겁나 맛있는데요? 진작 저거 오는 게 좀 잘한 것 같은데요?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 어제 중계 끝나고 오자마자 바로 POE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아 할 때 많이 참고했습니다. 페오액은 더 고수라고 들었으니까 제가 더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사람들마다 이게 또 자기 그 각 게임들의 전문 분야들이 있어. 아니 저는 근데 FPS가 저거여가지고 들을 게 없네. 대신 제가 잘 훔쳐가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FPS 좋아한다고요? 아유, 아니, 또 기회 되면 같이 해요. 제가 POE나 이 디아나 이 그 hack and slash 장르 오면서 느낀 거지만 다 저보다 형님이시더라고요. <laughs> 나보다 동생이 없더라고. 나름 저 프로게이머 측에서도 이제 나이 되게 많은 편이라 가지고 이제 아 이제 슬슬 이제 은퇴하고 이제 아 나도 이제 나이가 찼구나 싶었는데 이거 그 hack and slash 장르 오는 순간 어딜 가도 내가 제일 막내야. 굉장히 당혹스러웠어. 프로 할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었는데 내가 큰형이었는데 어딜 가도 내가 형제자매였는데 이게
뭐해 뭐해 유.
로버트인데요? 징징. 시한 시대를 통해 3장으로 넘어가기. 와우! 아, 이 색채 오브가 색깔을 바꾸는 거군요. 그러면 색깔은 랜덤이에요? 템마다 잘 뜨는 색이 있어? 아, 그러니까 흰 베이스 갑옷에다가 파랑을 띄우려면 그게 개빡세다고. 그건 이제 빨간색이 잘 뜨는 거니까 흰 베이스니까 이해 완료. 한번 이어볼까요? 연결의 오브 와 색채의 오브 우클 좌클. 야, 이씨, 다 변하는 거야? 아, 잠깐만. 다 변하는 거였어? 아, 미쳤냐고 이거. 야, 팔아! 야, 이씨, 어림도 없네. 우클은 저렇게 바뀐다고? 아, 진짜로? 그래서 6렙쯤 되면은 연결하고 색채하고 연결하고 색채하고 이제는 하나 이제 그냥 하루 지나는 거네 그냥? 아니 그러면 타블라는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아, 흰 소켓 6개가 연결되어 있다고? 아, 와, 걔가 진짜 개사기네 그냥. 와, 번개 상태 이상 지속시간 39% 증가. 대박, 개꿀. 근데 솥을 뚫을 수는 없습니까? 주얼업으로 뚫어? 여기다 쓰기도 아깝지. 아, 별로 안 아까워? 아, 그래? 써볼까 그러면? 어, 이렇게? 세 개면 잘 뚫린 거 아니야? 아, 네 개까지 뚫어 일단. 아, 여기까지 그만. 더 지르지 마. 또 이거 흥분해가지고 또 다 꼬라박는다고 이제. 쫄았냐고? 아, 진짜 열받네 이거. 야, 써. 아씨, 야, 누가 쫄이라 했어. 아, 똑같잖아 처음이라. 번개 폭풍 시전.
아, 필터 좀 쓰시지.
The might of 1,000 will burn with shame.
필터를 쓰라고요? 아니 뭐 필터로 해야 되나 나도? 필터 적용하는 거 쉽나요? 아, 그냥 저거 하면 그만이에요? 아, 그래요? 어디서 다운받아요? 공홈에서 다운받는다고? 뭘 써야 돼요? 네 번씩 다 하라고? 하나만 넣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개를 넣는 거예요? 어, 됐어. 와, 디아블로를 하면서 혹시라도 정지당하는 거 아닐까 이지랄하면서 했는데 이 게임은 아예 그냥 주네? 개쩐다. 와, 야, 이거 너무 글씨가 큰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그 틀 배려용 아니야? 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직. 너무 크잖아 글씨 사이즈가.
You are the
아, 또 다 읽어야 돼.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어? 어? 야, 이거 그거잖아. 디아블로2 아마존. 이거 그거. 슉 빠바바방 슉 빠바바방 이거잖아. 야, 딜도 세 심지어. Oh yes. 바로 가. <laughs> 재밌다. 어야, 너 완전 맘에 들어 이거. 바로 이거야 내가 원하는 스타일. 일단 근데 영상을 하나 찍긴 해야 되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한 것처럼 딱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그 디아블로 빨리 탈출해라. 내 생각에는 디아블로보다는 POE가 맞는 것 같다 라는 영상 하나 찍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뭐 POE를 해본 결과는 디아블로4 하다가 제가 이제 POE를 한 케이스인데 솔직히 말해서 그래픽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근데 이제 디아블로4에 비해서 훨씬 더 스킬의 양도 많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스킬의 양, 스킬의 다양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디아블로4에서 이런 얘기 했었죠, 운영자가. 우리는 스킬의 빌드를 엄청나게 많이 가져갈 수 있다. 진짜 재밌는 빌드들이 많이 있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막상 디아블로 해보니까 빌드 한 개밖에 없고 각 직업당 빌드 두 개면은 많았던 거였어요. 근데 그 빌드 많은 그 스킬들이 패스 오브 엑자일 하면서 저는 느꼈습니다. 아, 이게 빌드가 많은 거구나. 저는 제일 처음에 이거 넣을 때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냥 옵션 하나 뭐 올라가는구나. 뭐 이제 디아블로 2 루너드처럼 루너드 넣어가지고 뭐 스킬 하나 뭐 주고 패시브 스킬 하나씩 주고 막 이런 건 줄 알았어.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다 낄 때마다 스킬의 색깔이 완전 바뀌고 스킬의 다양성이 늘어나고 여러 가지 스킬을 또 테스트해볼 수 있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디아블로를 하시면서 좀 답답한 감이 좀 없잖아 있으신 분들은 POE를 하시면은 좀 그게 풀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런 그 패스오브엑자일의 이 skill tree를 보면은 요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build가 많은 만큼 이 skill tree가 많은 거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막상 보면은 이게 모든 직업의 skill tree를 다 여기다 가져다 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여기가 뭐 지능, 민첩, 힘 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세 갈래로 나눠가지고 여기까지는 뭐 이렇게 지능 애들, 여기까지는 민첩 쓰는 뭐 이제 도적 애들, assassin 애들, 여기까지는 힘 쓰는 애들, 뭐 barbarian 같은 애들, 야만용사 같은 애들이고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skill tree가. 제가 이렇게 읽어보니까 그렇더라고. 뭐 저도 이제 막 자세하게 읽어본 건 아니지만 그렇게 구역이 나눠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하시면서 이거 너무 페오엑은 스킬이 너무 많아가지고 들어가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막상 들어와서 skill tree 한번 보시면은 아 그래도 아 이런 식으로 대충 찍는구나 느낌적으로 알게 돼. 그리고 이 게임이 한 10년 동안 돼가지고 skill tree가 굉장히 많으니까 디아블로처럼 그냥 이제 다른 사람 쳐가지고 보는 것도 쉬우니까 한 번씩 좀 맛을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아블로가 시즌 한 3, 4까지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페오엑을 차라리 하면서 hack and slash를 즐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도 당분간 좀 페오엑을 좀 즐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8시간 한 newbie입니다. 지금 중계 갔다 와가지고 페오엑 새 시즌 열렸다 그래서 8시간 즐겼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여기까지. 그냥 위에 릴리가 그냥 파나?
Good tidings to you.
아! Holy shit!